안녕하세요, 엑셀매니아입니다. 자, 오늘은 슬라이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우리 예제를 앞으로 이 새로 만들기에서 계속 찾아봅시다. 어, 사실 아무거나 쓸 건데 슬라이서라고 치면 뭐가 나오나? 네, 전혀 상관없는 애들 나오죠? <laughs> 그래도 아, 이 중에 이거 뭐야? 학생 복도 통과 로그? 이게 뭐지? 한번 봐볼까요? 교사는 이 액세스 가능 복도 통과 로그 뭐 이런, 네, 뭐 한번 해봅시다. 아, 오! 어, 이미 슬라이서가 있잖아. 오, 좋죠? 자, 자, 다시 우리 복습하는 느낌으로 어, 우리 안지민 선생님 클래스에 있는데, 자, 여기 눌렀는데 지금 우리 필터는 안 보이죠? 안 보이지만 어떻게? 표도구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디자인에 가서 필터 단추가 다시 나오게 해볼까요? 네, 이거 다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슬라이서에 대해서 할 거예요. 슬라이서. 지난번에 슬라이서 삽입에 대해서 했는데 요 슬라이서를 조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지난번처럼 삽입을 하면 얘가 이렇게 생겨요. 슬라이서가. 한번 다시 해볼까요? 지우고 방금 학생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슬라이서 삽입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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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시면 네, 학생에 대해서 할 거죠. 그쵸? 확인. 네, 아까와 같은 색깔은 좀 다르지만 슬라이서가 생겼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표를 눌렀을 때는 표 안에 선택을 하면 표 도구가 생겼죠? 제가 한번 말한 것처럼 슬라이서를 누르면 짜잔! 슬라이서 도구가 생긴다는 거. 그쵸? 아, 얘는 슬라이서 도구나, 도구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밑에 옵션이라는 탭이 생깁니다. 그쵸? 그래서 여길 가면 이제 이런 슬라이서 도구들이 생기는데, 이거는 오늘 네, 볼게요. 다 같이. 그래서 슬라이서 캡션, 캡션이 뭐 요런 이름 같은 건데, 얘는 학생이라는 칼럼을 참고한, 참조한 슬라이서죠. 그쵸? 그래서 이것도 이름으로 이제 나중에 쓸 때 뭐 그런 건데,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아이고, 보이시나요? 슬라이서의 머리글에 표시되는 캡션을 변경합니다. 이걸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학생들이라고 바꿔볼까요? 짠! 여기 바뀌었죠? 그쵸?
그래서 요거 이름을 바꾸고 싶다. 안에 내용은 그대로잖아요. 이 보이는 이 이름을 바꾸고 싶을 때 여기서 바꾸시면 됩니다. 설정 한번 가볼까요? 그쵸. 여기 수식에 사용할 이름은 슬라이서 underscore 학생. 그쵸? 이름은 학생. 이게 슬라이서의 이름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나온 캡션은 보통 이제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 요렇게 어떻게 표시될지를 보여주는 애가 보통 캡션이에요. 그리고 actually 얘의 이름은 학생이라는 거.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항목 정렬 및 필터링을 뭐, 어, 데이터가 없는 애는 그냥 뭐 숨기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어요. 뭐 내림차순으로 할 건지 뭐 이런 식으로. 그쵸? 이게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런 설정들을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방금 보셨나요 혹시? 제가 순서를 바꿨는데 방금 내림차순이죠? 그러니까 히읗이 제일 위에가 있고, 근데 오름차순으로 다시 바꾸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슬라이서에 대해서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 그쵸? 어, 이거는 뭐, 이거 뭐야? 데이터가 없는 항목을, 아, 네, 이거는 뭐 나중에 데이터가 변경됐을 때 또 그런 건데, 뭐 일단 봅시다. 일단 중요한 건, 자, 일단 슬라이서에 대해서 볼게요. 우리 설정에 대해서 봤으니까 슬라이서가 어, 필터 역할을 하는데, 자, 보시면 이게 지금 다 선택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다 보이죠? 그래서 민수 저리가 누르면 어떻게 돼요? 민수 색깔이 바뀌었죠? 선택 안 된 색깔입니다. 빈 색깔. 그리고 여기서 민수를 뺐어요. 어, 민수가 되게 많네요. 그쵸? 다시 눌러보면 민수가 비품 창고도 같고 욕실도 같고, 아니 복도인데 욕실이라고? 좀 이상한 문서인데? 그쵸? 어, 뭐 좋은 학교인가 보죠? 그렇, 그렇다 칩시다. 뭐 서연이를 뺄 수도 있고요. 그쵸? 혜진이를 뺄 수도 있고 현준이를 뺄 수도 있고 넣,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 있는 필터의 기능을 요거를 이렇게 빼준 거예요. 보기 좋게. 그쵸? 유용하겠죠? 그리고 뭐 이렇게 민수를 했다가 필터를 다시 없앨 수도 있고요. 그쵸?
그쵸? 이걸 누르면 뭐예요? 네, 이렇게 선택에 대해서 혹시 차이를 아셨나요? 이걸 누르고 눌러 놓으면 설명을 할게요, 한번. 자, 이거는 필터 적용했던 거를 다 지워버리는 거고요. 지금 여, 필, 이름 나오죠, 방금? 필터 지우기, 그쵸? Alt C라고 나오는데 아마 클리어가 아닐까, 그쵸? 자, 여기는 다중선택. 이게 뭐예요? 지금 선택을 원래 체크박스나 아니 뭔가 항목을 여러 개 선택할 때 우리가 컨트롤 누르고 선택을 하잖아요. 그거 같은 효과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빼면, 자, 선택을 해제한 상태입니다. 지금 색깔이 없죠? 그러면 누르면 하나만 선택이 됩니다. 그쵸? 옆에 바뀌는 거 보이시죠? 서연이만 보이게, 혜진이만 보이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얘를 누른다. 지금 선택이 됐죠? 그쵸? 다중선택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누르는 대로 증가되고 누르는 대로 빠진다. 이 차이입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하고 컨트롤 누르고도, 자, 보시죠. 여기 지금 자동 선택을 안 했어요. 안 한 상태에서 누르면 이렇게 하나만 선택이 되잖아요. 그쵸? 그런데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하면 어차피 선택이 된다는 거. 그쵸? 네, 이게 디폴트 값이니까 이렇게 이 차이점 아시나요? 이건 해보면 되는 거라서 제가 보여드렸어요. 간단하게. 그쵸? 참 쉽죠? 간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만들었을 때 지금 색깔이 달랐습니다. 다음 한번 스타일을 볼게요. 슬라이서 스타일에 대해서 보는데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게 원래 만들어졌을 때, 이게 제가 따로 만들었을 때 보시면 여기에 또 표처럼 스타일이란 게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선택한 애를 뭐 어둡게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이건 다 우리 늘 했던 거, 그쵸? 그리고 네, 이건 뭐 다 했던 거니까 지난번에 스타일은 요렇게 하고만 넘어가고요. 여기 정렬을 해보시면 어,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선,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쫑쫑쫑쫑쫑 동그라미들이 나오잖아요. 이런 그림이나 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 이게 앞뒤로 누가 더 앞에 올 건지 이 Z order 뭐야 Z index가 이게 뭐야 더 우리 쪽으로 앞쪽으로 나오냐 뒤로 가냐 요거를 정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됐어. 막 좁아서 예를 들어서 안 되나? 이렇게 막 좁아요. 자리가 없어. 두 개 놓을 자리가 막 안 돼. 그쵸? 그래서 막 이렇게 놨어요.
그러면은 안 보이니까 짜증나잖아요. 그쵸? 그런 경우에 여기 옵션에 가서 뭐 앞으로 가져오기, 어, 아니야, 다시 뒤로 가, 뒤로 보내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런 뭐 그림이나 이런 데서 한 번 더 할 거니까 이제 안 해도 되겠죠. 근데 그쵸? 이렇게 앞뒤로 보낼 수 있다라는 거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봤던 선택창, 그쵸? 이것도 하면 다 나오죠. 학생들 아예 안 보이게 할 수도 있다는 거 또 지난 시간에 예전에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쵸? 크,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네, 짚고 넘어갔어요. 슬라이스 계속 봅시다. 뭐가 더 있나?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아우, 길어진다. 자, 빨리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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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지우고 귀찮으니까. 자, 우린 계속 학생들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맞춤이 뭐냐? 맞춤 이게 되게 은근히 쓸모가 많아요. 이것들은 뭐, 어, 뭔가 다른 거랑 있을 때 이제 맞추는 건데, 이거 잠깐만 다시 살리자. 어, 잠깐 그래도 설명을 하면 이렇게 선택을 하고 두 개를 같이 선택을 했어요. 이거, 아, 이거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하나 선택하고 하나 더 선택하고 싶을 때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딱 누르면 됐죠? 그럼 보시면 그룹화 할 수 있고요. 그룹화 되면 어떻게 되냐? 두 놈이 같은 그룹이 돼서 이어, 아니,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한꺼번에 할 수 있다는 거, 그쵸? 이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 그리고 지금 그리기 도구로 가버렸죠? 왜냐? 그룹된 애를 선택했으니까. 그쵸? 이 안에를 하면 다시 안에 놈을 선택을 하면 다시 슬라이서 도구로 가죠. 그쵸? 그래서 맞춤이 뭐냐면 잠깐 그룹, 그룹을 다시 해제할게요. 자, 해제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누르고 맞춤을 가면 보이시죠? 뭐 오른쪽 맞추고 두 선택한 애들을 같이 맞춰버리는 거예요. 보이셨죠? 높이도 맞추고, 자, 높이가 다른 경우에 자, 사이즈를 에이, 하나만 사이즈가 다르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사이즈가 다르죠? 근데 뭐 가운데 맞춤, 가운데로 정렬되죠? 위쪽 맞춤, 위를 맞추죠? 아래쪽 맞춤, 아래로 맞추죠. 이런 식으로 하는 맞춤입니다. 이것도 뭐 그런 거고요. 눈금의 맞춤은 어, 여기 눈금선 보기를 잠깐 볼게요. 지금 눈금들이 안 보이잖아요. 그쵸? 이 눈금선을 보기를 하면 뒤에 눈금들이 나왔죠? 근데 막 중간에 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라인이 맞으면 보기 좋잖아요? 그럴 때 이건 하나씩 눈금에 맞춰서 하면 이동할 때 보이시나요? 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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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이동이 이 라인에 약간 자석에 붙이는 것처럼 마그넷 효과처럼 움직입니다. 그쵸? 이게 지금 이 눈금에 맞춤에 선택이 돼 있는 경우에요. 그쵸? 눈금에 맞춤. 아, 이거 딴 한 시간 따로 뺄걸. <laughs> 뭐 상관없어요. 자, 눈금에 맞추는 거 이런 거. 그쵸? 그럼 지금 이게 선택돼 있죠? 보시면 눈금에 맞춤이. 그리고 눈금에 맞춤을 해제하면 다시 무빙이 부드러워지죠. 자, 다시 눈금에 맞춤을 하면 각 마그넷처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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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보이시죠? 좀 더 큰 애로 할까? 딱, 딱, 딱. 그쵸? 차이 보이시죠? 다시 눈금에 맞춤 빼면 부드럽게, 그쵸? 제가 각기 한 거 아닙니다. 그리고 뭐 도형에 맞추기를 하면 서로 다른 도형끼리 이렇게 마그넷처럼 딱딱 정렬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높이를 맞추고 싶어. 딱딱딱. 그쵸? 그쵸? 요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렬할 때 쓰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슬라이서는 회전, 이게 안 되죠. 이거 돌려보면 피곤하니까. 그쵸? 그런 겁니다. 그리고 뭐 단추랑 이거 크기 같은 거 바꾸실 수 있고요. 그쵸? 뭐 예를 들어서 음, 이게 필요한가? 한 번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이시죠? 단추, 요 단추, 너비, 높이, 이거 여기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단추 크기고요. 이거 크기는 뭐 보여드릴게요. 반으로 줄이면 짠! 전체 크기죠. 그쵸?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인치로 되어 있는 건가? 단위를 모르겠네. 늘려보자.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정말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것도 있네요. 크기 조정 및 이동 불가능. 얘를 한번 해버리면 보이시나요? 선택이 안 됩니다. 아, 아니, 얘 말고 지금 얘로 했죠? 얘 제가 크기 조정 이동 및 불가능했더니 이동도 안 되고요. 아무것도 안 돼. 바꿀 수가 없어요. 아, 이, 이 기능은 되죠? <laughs> 죄송합니다. 이, 이거는 기능, 우리 슬라이서 기능, 그쵸? 근데 이 슬라이서의 크기랑 이동 같은 건 지금 못하게 해놨죠. 반대로 얘는 아직 자유스럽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슬라이서의 기능이랑 스타일 뭐 다, 다 알아봤어요. 그쵸? 슬라이서는 생각보다 간단하죠? 필터인데, 아, 이렇게 요런 거 짜증나겠죠? 남이 만들었는데 어, 선택이 안 돼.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그쵸? 알 수가 없죠, 여기서도. 어, 왜 안 되지? 안 돼요. 하실 때 여기서 가시면 서식 슬라이서, 짠! 요런 거를 알아두시면 누가 이렇게 막아놨을 때, 자, 나는 쓸 수 있다, 이런 거 보여주실 수 있고요. 그쵸? 네, 뭐 요런 게 있습니다. 참 생각보다 이, 이상한 거 많아요. 방금 거. 누가 해놓으면 되게 불편하겠죠. 내가 뭐 고치고 싶을 때. 반대로 남이 못 고치게 할 때 해놓으시면 네, 굉장히 유용하겠죠. 함부로 슬라이서 못 건드리게 할 수 있겠죠. 막 내가 사이즈까지 막 맞춰서 이쁘게 해놨는데 막 바꿔. 이상한 데 갖다 놔. 그래서 파일에서 보기 되게 힘들어져서 불편하고 짜증날 수 있잖아요. 네. 늘 엑셀은 사실 같이 쓸 때를 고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뭐 그, 그렇다는 거. 네, 그래서 오늘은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슬라이서에 대해서 슬라이서의 기능, 그쵸? 슬라이스 버튼들이랑 스타일, 설정, 정렬 등등등등등 모두 알아봤습니다. 이런 게 쌓이면 또 반복되는 것들이, 이거 스타일 요번에 반복됐죠? 또 이런 정렬들 또 나중에 그림이나 이런 데서 또 반복되겠죠? 그리고 표 누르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탭에서 슬라이서 도구랑 옵션을 이용해서 바꿀 수 있다라는 이런 것도 우리 알아봤죠? 그쵸? 이렇게 조금씩 같은 부분들이, 공유되는 부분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네, 점점 더 알아감이 깊이를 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많은 걸 알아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슬라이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